네, 반갑습니다. 엑스입니다. 이제 처음 보드를 입문하시려고 하시는 분들이 이 스케이트보드와 그 다음 롱보드 이 두 가지 중에서 되게 선택에 고민을 많이 하실 거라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간단하게 이 두 가지 장비에 대해서 리뷰를 한번 해볼까 합니다. 스케이트보드는 일단 바퀴가 엄청 작아요. 롱보드보다 엄청 작고, 그 다음에 바퀴가 대부분 좀 딱딱한 제품들을 많이 사용을 해요. 우리가 주행을 했을 때 조금 약간 둔탁한 그런 느낌이 들 수도 있고, 처음 타시는 분들한테는 이게 왜 이렇게 생각보다 잘 안 나가지? 이런 기분이 드실 수도 있는데, 처음 타시는 분들은 이제 조금 바닥이 좀 고르거나 평평한 쪽을 골라서 연습하시는 걸 좀 추천드리고, 그 다음에 좀 롱보드랑 가장 큰 차이점, 이렇게 킥, 살짝 이렇게 타원형으로 휘어 있는 킥이 존재하는데, 이 킥을 이용해서 이제 여러분들이 많이 보고 이제 하고 싶어하는 이제 알리 같은 기술이나 김을 또 뛰어넘고 그런 기술들을 하게 해줄 수가 있는 그런 장치라고 보시면 되세요. 이제 처음 스케이트보드를 구입하신다고 하시면은 두 가지 방법이 존재하는데, 첫 번째는 이제 컴플리트, 완제품을 구입하는 게 있고, 그 다음 커스텀, 내가 이제 원하는 대로 원하는 색상에 원하는 이제 제품들 골라 가지고 이렇게 완성을 시킬 수가 있는데, 이게 덱가 다 똑같이 생겼지만 덱마다 이제 사이즈, 그 다음에 트럭의 사이즈, 그 다음 휠의 사이즈, 뭐 크기 요런 게 전부 다 다르기 때문에 그런 것들을 처음에 잘 모르신다, 고르는데 좀 헷갈린다, 좀 어려운 것 같다 하시면은 완성형 제품을 처음에 먼저 사시는 것도 나쁘지 않다고 저는 생각을 해요. 그게 아니시다, 근데 나는 너무 내가 원하는 대로 커스텀을 하고 싶어요 하시는데 정보가 없다면은 전문적인 샵을 가서 이제 샵에 계시는 직원분들의 도움을 좀 받아서 그렇게 구입하시는 방법이 있을 것 같네요. 자, 그리고 두 번째 롱보드에 대해서 좀 이제 알아보면은, 이제 롱보드 같은 경우는 조금 더 많이 길어지고 그 다음에 바퀴도 좀 많이 커졌어요. 바퀴도 좀 많이 커져서 주행할 때 조금 더 안정감이 있다. 그리고 조금 더 속도감을 느낄 수가 있어요. 지금 제가 들고 있는 것 같은 롱보드 종류는 이제 댄싱, freeriding에 좀 적합한 그런 덱라고 볼 수 있고, 이제 롱보드 같은 경우도 덱의 사이즈도 다양하고 종류도 다양하고, 그 다음에 휠의 크기나 요런 강도 같은 것도 전부 다 다르니까 똑같이 전문적인 샵에서 이제 구입을 하시는 게 아니라면은 이제 완성형 제품으로 처음에 시작하시는 게 괜찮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이 두 가지 제품 뭐 간단하게 알아봤는데, 뭐 두 가지 제품 다 좀 다른 매력을 가지고 있으니까 이제 처음 구입하실 때 잘 생각하셔서 장비 구입하는 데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